자, 라스트오리진 12월 개발자 노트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12월 6일 업데이트 관련된 영상을 올리고 그때 이제 이번 주 정도에 개발자 노트가 올라올 것 같다고 했는데 정말 거짓말처럼 딱 이틀 있다가 개발자 노트가 올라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있죠? 12월 8일 날, 한마디로 이제 수요일, 어제 올라왔고요. 저는 어제 올라온 거를 조금 늦게 확인했어요. 하지만 오늘 왠지 요거 다음 주 패치 노트가 올라올 것 같아갖고 그거까지 확인을 하고 영상을 만들어야겠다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하루 늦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음 주 업데이트 같은 경우는 정말 평범해갖고 별로 읽어드릴 것도 없어요. 그냥 딱 하나, 요거 흐린 기억 속의 나라, 요거 복각 이벤트 하고 있는데 이게 예정대로 이제 다음 주 월요일날 종료가 됩니다. 요거 하나만 이제 좀 알고 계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자잘한 것들, 특히 이제 그 전투원 바이로이드들 성능 이제 이게 조금 이제 조정되는 거, 요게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천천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개발자 노트가 중요하죠. 근데 요거 개발자 노트 올라오기 하루 전에 더 게임스 데일리라고 하는 인터넷 신문 있죠? 여기서 관련된 이제 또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제가 봤을 때는 꽤 읽어볼 만해요. 물론 이제 아시는 분들은 이미 다 읽으셨겠지만 요거는 12월 7일, 한마디로 화요일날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언제나 요거 강인석 기자님 요분께서 항상 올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영상 밑에 제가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한번 이제 링크 타고 들어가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도 의외로 몇몇 개 좀 괜찮은 힌트들이 좀 나왔고요. 그리고 업데이트 관련된 소식들이 조금씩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읽어볼 만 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개발자 노트는 내용이 이렇게 돼 있는데요. 내용이 좀 많은 것처럼 보이는데 의외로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있는데 제가 이 메모장에다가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리한 내용은 보시다시피 7일 화요일날 올라온 더 게임스 데일리 라스트오리진 기사 요거를 조금 참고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어제 수요일날 올라온 개발자 노트 내용을 정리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씩 보도록 하죠. 일단 가장 큰 뉴스라고 할 만한 건 이제 겨울 업데이트, 한마디로 겨울 이벤트 겸 업데이트인데요. 보시면은 여기 오는 20일부터 라스트 오리진의 겨울 이벤트를 시작한다고 7일 밝혔다. 한마디로 20일날 이제 겨울 이벤트가 시작되는 건 확정입니다. 그래서 날짜는 12월 20일이고요. 대규모 겨울 업데이트를 준비 중인데 일단 이벤트는 확실히 하나 시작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신규 겨울 이벤트는 기존 대형 이벤트와 비슷한 볼륨이라고 하니까 제가 봤을 땐 대략 한 2지역에서 3지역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테이지는 뭐 지역당 한 대여섯 개 정도에서 많으면 8개 정도겠죠. 그 다음에 EX 스테이지 지역당 한 3개 정도. 그러니까 비슷한 볼륨이라고 하니까 그렇게 크게 엄청나게 큰 대규모 이벤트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EX 스테이지나 이런 것들 나오는 바이로이드라든지 장비도 약간 비슷한 수준이겠죠. 그래서 대규모 이벤트라고는 하지만 기존에 저희가 했었던 이벤트 루틴과 비슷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겨울 이벤트의 이제 메인 스토리 자체는 연결성을 갖는 스토리가 될 거라고 하더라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 기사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스토리를 다룰 예정이다 라고 써있죠. 그리고 드래곤 슬레이어에 관한 이야기가 담겨 있다. 이렇게 해서 기억의 방주 도착한 후에 스토리를 다룰 예정이다. 한마디로 이제 어느 정도 스토리가 연결성이 있죠. 이제 이벤트 맵이지만 스토리가 이어지는 내용으로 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외 부분은 그 UI 수정 부분이 좀 많아요. UI 수정 및 개선 사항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밑에서부터 쭉이죠, 이만큼. 요거는 이제 개발자 노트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뭐 1번부터 쭉 나와 있는데요. 스테이지 UI 개편, 그 다음에 전투원 장비 승급 편의성 개편, 상점 UI 개선, 그 다음에 스킨 가격 조정. 요게 이 네 가지 정도가 좀 주요 큰 이제 꼭지고요. 나머지는 조금 자잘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뭐 변화의 성소 개편, 그 다음에 이런 것, 이런 거 저런 것들, 이런 것들은 밑에 있는 전용 스킨 배경을 일반 배경처럼 사용하게 개편, 이거는 이제 유저들이 조금 요청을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피드백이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BGM 개편도 이제 유저들 요청에 대한 피드백으로 업데이트가 된답니다. 그래서 이 밑에 게 전부 다 20일 날 다 업데이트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스테이지 UI 개편은 12월 20일 날 적용된다고 개발자 노트에 적혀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확실히 12월 20일에 신규 이벤트, 겨울 이벤트부터 적용이 됩니다. 저는 뭐 전반적으로 봤을 때 물론 신규 이벤트 하는 것도 물론 반갑긴 한데 이 몇몇 UI 개편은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특히 이 스테이지 UI 개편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기존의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약간 이런 스타일이죠. 이렇게 이게 이벤트 스테이지 있고 EX 스테이지 있고요. 뭐 이렇게 저렇게 이런 식, 아니면 메인 스테이지도 솔직히 비슷해요. 이런 식으로 쭉 돼 있는데 이게 일단 한 구역당 스테이지가 메인 스토리 스테이지는 8개로 딱 정해져 있고, 여러모로 조금 가독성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조금 떨어지죠. 근데 그거에 비해서 이번에 개선되는 건 상당히 괜찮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전 개인적으로 요거는 상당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일단 확실히 눈에 더 잘 띄고요. 원래 이것보다는 확실히 더 낫죠. 그리고 이제 요 안에 이제 메인 스토리 안에 서브 스토리 같은 것들이 이런 식으로 안에 좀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둘째 치고서라도 일단 딱 봤을 때 가독성 자체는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이게 예전에 제가 소전을 했었는데 그거랑 약간 비슷한 스타일이에요. 물론 소전이 조금 더 이제 좀 복잡하긴 했었는데요. 요거는 좀 더 그거에 비해서는 단순화 시킨 건데, 근데 솔직히 저도 소전을 그만둔 지 좀 오래돼 갖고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 맵에 이 스테이지 나오는 스타일 자체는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자, 그리고 이게 서브 스토리가 이제 예전에는 외전 스토리라 그래갖고 따로 있었죠. 이렇게 외전 이야기. 근데 요것도 아마도 이 메인 스토리 쪽으로 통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실제로 이제 그 특정, 이게 보시면은 살짝 이게 아이콘이 다르더라고요. 요거하고 요거 말풍선 있는 그 아이콘이 좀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중간중간마다 이런 게 섞여서 이제 이쪽 스토리에서 분기되는 일종의 서브 스토리들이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스토리하고 캐릭터 이제 뭐 그 외전 이야기 같은 거에다가 좀 더 힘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스토리가 개편이 이렇게 그 스테이지 UI가 이제 개선이 되는데, 요거는 12월 20일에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전투원 및 장비 승급 편의성 개편. 요거는 좀 간단해요. 요건데 이제 예전엔 전투원 강화 승급이 연구에 있었죠. 연구에 이제 전투원 승급하고 장비 승급 이 두 개가 있었는데, 요게 이제 공방으로 갑니다. 보시면은 공방으로 가죠. 그렇기 때문에 공방에 이제 전투원 제작, 장비 제작 그 사이에 탭이 하나 생기고, 여기서 이제 전투원 강화하고 승급을 할 수 있습니다. 아까 강화하고 승급을 같이 할 수 있는 거네요. 아, 예. 이제 보니까 이거 저는 추가되는 건 줄 알았는데 합쳐버리는 거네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강화도 할 수 있고 승급도 같이 할 수 있게 바뀝니다. 장비도 마찬가지죠. 강화 승급 같이 할 수 있게 바뀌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또 제가 좀 마음에 드는 게 상점 UI 개선입니다. 기존에 있는 상점 같은 경우는 솔직히 조금 뭐 이게 마음에 엄청나게 안 든다 이런 건 아닌데 좀 보여주는 정보 자체가 되게 제한적이었어요. 특히 이제 좀 이런 프리미엄 스킨 같은 경우는 이게 보시면은 이게 배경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보컬, 한마디로 이제 전용 BGM도 있고, 이게 되게 여러 가지가 들어있는데 이게 솔직히 좀 눈에 안 띄죠. 배경이 어떤 스타일이고 이런 게 눈에 안 보이는데 그런 것들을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이제 개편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상점이 이제 개선됐을 때 이런 모습인데, 이제 밑에 이제 해당 스킨을 선택을 하면 이런 식으로 캐릭터 그리고 BGM까지, BGM이 아니라 이 배경까지 전부 다 이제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몇몇 버튼을 통해 갖고 또 이게 또 기존 설정 같은 거를 좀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도 꽤 마음에 듭니다. 제 생각에는 요거는 프리미엄 스킨이 좀 늘어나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또 이렇게 좀 이제 매출 증가를 위해서 이렇게 좀 더 이제 좀 한마디로 이제 스킨이 좀 더 사고 싶게끔 만들려고 한 의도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꽤 이제 마음에 듭니다. 자, 다음에 상점 UI 요거 스킨. 그리고 스킨 상점 자체도 분리시킨다고 합니다. 지금은 여기 번들 상품에 있어갖고 여기에 있는데 요거가 분리가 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상점이 두 개로 나눠지겠죠. 그럼 스킨 상점하고 스킨을 제외한 뭐 깜짝 상품 뭐 이런 거, 이거 <laughs> 이런 유산강 할 때 쓰는 거나 이런 다른 것들 쭉 있는 거하고 스킨이 분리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스킨이 매출의 핵심이다 보니까 따로 빼는 것 같아요. 그렇고 스킨 가격 조정, 요거는 예전부터 예고가 됐었죠. 근데 요거는 현재 발매된 것들은 제외된다고 합니다. 일단 S등급부터 가격이 조정된다고 하는데 조금 더 저렴하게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프리미엄 스킨 같은 경우는 여전히 좀 비싼 가격대를 유지할 거다라고 말을 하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프리미엄 스킨이 좀 많이 또 비싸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물론 엄청나게 비싸다고 생각은 안 하는데 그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평범한 스킨들은 조금 가격을 조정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변화의 성소 관련된 업데이트가 될 거라고 하는데, 일단 제4지역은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추후에 추가된다고 하는데 3지역보다 오히려 쉬운 난이도라고 합니다. 대신 이제 타입 제한이 있을 거라고 하니까요. 아무래도 뭐 경상형은 못 들어간다든지 중장형은 또 제대 편성이 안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약간의 타입 제한을 둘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의 것들은 이제 조금 좀 자잘한 것들입니다. 전용 스킨 배경을 일반 배경처럼 사용하게 개편, 그 다음에 BGM 개편. 요거는 그래도 조금 전 좀 유의미하다고 생각을 해요. 요거요. 그러니까 플레이리스트를 좀 만들어서 이제 마음에 드는 BGM들 그것을 뭐 이렇게 좀 차례대로 반복해갖고 들을 수 있게 해달라고 하는 요청이 좀 많았었나 봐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피드백으로 요것도 나중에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점점점 이게 프리미엄 스킨이 늘어나면서 솔직히 좀 이게 이 로비 BGM에 보면은 이게 음악들이 점점 추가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생각해도 플레이리스트가 나오면은 좀 더 좀 이게 솔직히 저는 평소에는 이거 음악 꺼놓거든요. 근데 이 플레이리스트가 만약에 생기면 이렇게 저처럼 이게 뭐 블루스택이나 아니면 녹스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 게임 같은 거 하면서 배경음악 들으려고 틀어놓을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플레이리스트는 그래도 좀 전 유의미한 업데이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뭐 이제 해당 프리미엄 스킨이 좀 더 많이 팔리겠죠. 자, 그리고 이제 기타 사항으로는 요 기사에 나왔던 건데요. 새로운 컨셉의 스킨이 나온다. 남성 유저들의 선호도가 높은 특정 의복을 주제로 뭐 이렇게 <laughs> 요거는 근데 뭐 좀 이게 이런 그 수집형 RPG에서는 그런 컨셉으로 내는 경우가 좀 왕왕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특별한 건 아니고요. 그리고 예, 과금 구조의 변화라고 하는데 요거는 제가 봤을 땐 그렇게 큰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요게 이제 개발자 노트하고 더 게임스 데일리 이 기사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한번 천천히 읽어보실 분들은 이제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읽어보시면 되는데, 겨울 이벤트가 다가오고 그 다음에 UI들이 좀 개선된다는 거 외에는 솔직히 엄청나게 큰 떡밥 같은 건 아직 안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올해는 그냥 이렇게 넘어가고 내년에 이제 3주년 이제 그 이벤트를 할 거거든요. 이거는 기사도 그렇고 개발자 노트에서 나왔어요. 제 3주년을 지금부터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기대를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 3주년 때, 3주년이 솔직히 1월이라서 진짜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뭘 준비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뭔가 대단한 업데이트가 나오진 않겠지만 뭐 대단한 업데이트를 할 거라는 약간의 떡밥은 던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번 겨울 이벤트는 이런 식으로 조금 이게 스무스하게 넘어가고 이렇게 이런 스테이지 UI 같은 거 좀 개편하면서 또 연말이니까 또 다들 또 일하기 싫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무난하게 넘어가고 내년 3주년 때 뭐 이번에 폐쇄된 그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폐쇄된 그 뭐 있죠? 그거 변화의 성소 전에 있었던 철의탑이라든지 이런 몇몇 좀 굵직한 내용의 그 업데이트가 내년 이제 1월 3주년 때 좀 어느 정도 공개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때 어쩌면 좀 더 좀 여러 소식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하여튼 이게 어제 올라왔던 개발자 노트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자, 일단 다음 주 13일 날 이제 이 끝나죠, 이거 이벤트가. 그리고 나서 일주일 정도 약간의 휴식 기간이 브레이크 타임이 있은 후에 12월 20일부터 또 새로운 이벤트가 시작되니까 또 저도 열심히 또 준비를 해야겠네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자, 모두들 또 아, 벌써 목요일이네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예, 금요일이 얼마 안 남았어요. 내일입니다, 바로. 예. 또 이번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